네, 반갑습니다. 차트 선교수입니다. 네, 오늘 8월 8일이고요. HLB 한번 체크하고 가볼 건데요. 체크에 앞서서 지금 폭락 이후에 증시가 좀 지지부진하죠. 상당히 힘이 빠지는 장인데 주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힘들더라도 조금만 참으면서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지금 진양곤 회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 현재 진양곤 회장이 HLB를 위해서 발로 뛰어다닌다는 목격담이 좀 나왔었어요. 어제 그 소문으로만 돌던 싱가포르 창이항공에서 진양곤 회장 목격담이 공시로 나오면서 사실상 사실로 확인이 됐죠. 근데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 NDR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 어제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내일까지이고 3일 동안 HLB 주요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한답니다. 또 어디 상대로? 해외 기관 투자자들 상대로. 해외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해외 기관 투자자예요. 도대체 거기가 어딘데? 그 전에 우리는 여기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뭘? 왜 싱가포르랑 홍콩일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해볼 수가 있는데요. 확인에 앞서서 이렇게 소통하고 최대한 좀 노력하려고 하는 이 진양곤 회장의 이런 모습들이 당장에 좀 성과로 나타날지 뭐 아닐지는 몰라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계속 노력하고 두드리는 이 경영자를 보면은요, 주주 입장에서 어때요? 좋죠. 믿음이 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진 회장을 위해서라도 진 회장 힘내라고 댓글로 화이팅 한 번씩 써주시고요. 또 이러한 긍정적인 HLB의 행보 자체를 좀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보고 또 HLB를 매수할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싱가포르랑 홍콩에 NDR을 하러 갔을까라는 걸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미 HLB는 올해 초에 3천억 규모의 마케팅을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아마 저번 5월 17일 날 FDA 승인이 되고 나면은 홍보 자금으로 좀 쓰려고 계획을 했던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삼상이 실패가 되면서 좀 이 계획이 자연스럽게 좀 무산이 됐죠. 뭐 지연이 됐다고 좀 볼 수도 있겠는데, 7월 2일 날 이제 FDA와 미팅을 통해서 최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죠. 우리가 뭐라고? 간암신약 재심사 권고받아. 빨리, 최대한 빨리 해 라고 하고 지금 BLA 심사 서류를 사실상 목전에 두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그러면은 진양곤 회장은 지금 이 상황에서 왜 싱가포르랑 홍콩일까? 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싱가포르에는 우리나라에도 익숙한 유명한 국부펀드 두 곳이 있습니다. 어디가 있어요? GIC, 싱가포르 투자청인 GIC와 테마섹, 이 두 군데가 있는데, 이 두 군데에서는 사실 한국 부동산에도 조금 관여를 할 만큼 상당히 자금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이제 1970년대에 탄생을 했는데 사실상 이 싱가포르라는 나라는요, 아시아에서도 뭐예요? 돈이 상당히 나는 부국가인데 이 국가는 사실 국가라기보다는 기업에 조금 더 가깝죠. 이 외화나 현재 본인들의 이 자금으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낸단 말이죠. 그만큼 세계에서도 유명한 국부펀드인데 얘네의 자금력이 상당합니다. 지금 현재 국부펀드 1위에 해당되는 노르웨이 정부 연기금, 얘네는 이제 석유로 어느 정도 자원을 좀 땡겨 쓰는데 운용자금이 얼마예요? 1조 3천억 달러 정도 돼요. 1조 3천억 달러 정도가 되는데 이 현재 5위랑 그리고 8위에 해당되는 싱가포르 투자청, 방금 GIC랑 테마섹 홀딩스 6,900억과 400, 이거는 오타네요. 4,970억이죠. 4,970억과 6,900억. 약간 둘이 합치면은 거의 1조 뭐 2천억 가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 싱가포르 두 개 국부 펀드를 1위에 두고 견줘 봤을 때 절대로 자금력에서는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자금을 갖고 있다는 건데, 자, 오케이. 돈이 많은 건 알겠어. 근데 왜 싱가포르일까라는 생각을 여기서 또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근데 그게 왜냐면은 싱가포르 국부펀드의 이 중국 포트폴리오를 보면은요, 이미 어디? 항서제약의 오랜 주주입니다. 뭐 지분이 사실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근데 10년 넘게 항서제약을 갖고 있으면은 이유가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어디에 또 투자를 했어요? 셀트리온에 투자를 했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면은요, 제가 HLB와 상당히 유사한데 과거랑 미래가 동시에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사를 짧게 한번 빨리 한번 읽어볼게요. 셀트리온이 램시마를 개발할 당시에만 해도 바이오시밀러는 생소한 분야였다. 그리고 분자구조가 복잡해 개발도 어려웠다. 이게 약간 HLB의 그 초창기 모습 같죠. 우리가 리보세라닙의 초창기 모습 같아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데다 세계적으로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성공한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 개척이 쉽지가 않았자. 지금 HLB가 처해 있는 상태도 비슷해요. 이 FDA에서 간암 신약 승인 자체가 최초잖아요. 그러니까 개척이 쉽지가 않은 거야. 그리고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라는 생소한 시장에 대한 의구심과 제품화에 대한 의혹 등 각종 난관에 부딪혀야 됐다. HLB 똑같죠. 뭐 공정 부분에 대해서 CRL을 받고 너네 이거 뭐 처리하고 나서 BLA 다시 서류 심사 요청해. 그러니까 난관에 계속 부딪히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부터는 상당히 미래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의 미래를 확신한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은 2010년에 셀트리온에 총 3,500억을 투자를 했고, 셀트리온은 자금이 확보되자마자 해외에서 바이오시밀러 램시마 임상을 진행해 결국 어떻게 됐다? 성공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이게 상당히 HLB와 지금 비슷한 흐름을 가고 있다고 봐요. 그냥 맹신하고 뭐 찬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상당히 비슷한 흐름을 가고 있다고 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렇게 HLB가 FDA에서 3상 실패하고 3상에 실패를 했었죠. 그리고 CRL을 권고받고 다시 항서제약한테 너네 공정 부분 다시 처리해 라고 하고 7월 2일날 미팅 한번 갖자마자 BLA 다시 재심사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라는 거, 이런 과정 자체가요. 그러니까 결국 FDA 승인에 넘어가기 위한, 승인이 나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죠. 이어서 볼게요. 램시마가 유럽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오리지널 대비 60%의 저렴한 가격과 함께 첫 바이오시밀러 시장을 선점했기 때문으로 분석이 된다. 램시마는 2022년 2분기 기준 유럽에서 점유율 53.6%를 차지했다. 자, 이 내용을 보면은요, 참 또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게 이미 HLB의 그 리보캄넬은 뭐예요? 유럽 EMA에서 희귀약품인 OMP로 지정이 돼 있어요, 이미. 그래서 10년간 독점 판매까지 가능한 간암 신약이잖아요. 심지어 2042년까지 특허로 보장을 받았어요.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엘레바가 독점적으로 판매까지 할 수 있는데, 사실상 이게 이미 나와 있는 이 숫자들로 보면은 뭐예요? 숫자들만 봐도 끝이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팩트는 현재 FDA에서 CRL을 받은 이 과정 자체가 우리가 악재가 아니고 이러한 과정 자체가 조금 더 완벽한 마무리를 하기 위한 신약의 무슨 과정이다? 승인 과정이다라고 인식을 한다는 겁니다. 누가? 해외 기관 투자가, 이 국부펀드가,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개뿔 아무것도 볼 거 없으면은 무려 이 싱가포르 국부펀드가 되는 곳에서 HLB와 미팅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뭐 찬티도 뭐 이런 희망론자 맹신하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 팩트만 놓고 봤을 때 사실상 싱가포르 국부펀드에서 HLB한테 이런 미팅을 가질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때 과정이 아마 국부펀드에서도 생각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셀트리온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난관에 부딪혔었는데 국부펀드 테마섹의 투자로 결국 진행이 됐고 성공을 했잖아요. 이러한 또 투자의 전례가 뭐 사실 국부펀드, 싱가포르 국부펀드는 투자의 귀재로도 유명하죠. 나라의 돈을 갖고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내고, 심지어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이 두 군데 GIC와 테마섹은 둘의 자금만 합쳐도 이미 1위까지 해당이 돼요. 그만큼 자금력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금력이 어마어마한 회사에서 HLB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미팅을 했을까요? NDR을 과연 했을까요? 만약에 이번 국부펀드와의 이 NDR 과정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고 하면은요, 진양곤 회장은 어떻게 할 겁니까? 좀 더 빨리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어쨌든 우리가 그랬잖아요. labeling 때문에 사실 그 전에 있던 OS 기간인 22.7개월 이거 말고 조금 더 업데이트해서 23.8개월로 하겠다. 왜? 어쨌든 우리가 신약이 시중에 판매가 되고 나면은 홍보 효과로서 23.8개월이라는 labeling을 더 오래 들고 갈 거기 때문에 23.8개월로 해야겠다. 주주분들 죄송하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거를 우리가 labeling, 그러니까 심사, 보완 요청, 보완 서류들을 최대한 보충을 해서 다시 심사를 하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한 달이라는 시간이 조금 더 지연이 됐잖아요. 근데 국부펀드에서 만약에 NDR 이후에 좋은 소식이 나오고 좋은 호재거리가 나온다고 하면은요, 진양곤 회장은 어떻게 해요? 바로 진행이 될 겁니다. 뭐가? BLA가. 왜? 어쨌든 우리가 바이오라는 거는 진양곤 회장이 연초에도 말했지만 하루하루 지나갈 때마다 상당히 소모되는 코스트가 많아요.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어디서라도 투자금을 받고 이 HLB의 리보캄넬 이 약물 요법을 최대한 빨리 판매를 해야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진양곤 회장은 지금 칼을 갈고 실제로 발로 뛰고 지금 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사실 시장이 그렇게 막 되게 좋진 않아요. 녹록치 않아요. 앞으로 지금 우리가 코스피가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조정이 어느 정도 계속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국장 그리고 니케이에도 조금 반영이 돼야 우리나라 국장도 조금 살아날 수 있는 기미가 보이는 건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사실 이번에 반도체 테마에 대한 이 AI 버블이 상당히 꼈기 때문에 이러한 폭락이 한번 왔었잖아요. 그러면은 반도체 기업에 대한 들어왔던 수급이 어딜로 갈 수 있어요? 우리 지금 그나마 좀 노려볼 수 있는 게 바이오랑 이 조선 두 곳인데, 우리나라 국장 종목은요, 아시겠지만 반도체 주식이랑 뭐예요? 비반도체 종목으로 나뉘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는 반도체 이 파이가 수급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반도체 수급이 한번 빠지고 나면은 이 유동자금이 그 다음에 어디로 투자해야 될지, 개별주로 갈지 어디로 갈지 갈 곳을 찾는다고요. 자, 여러분들 이 자금 이번에 어디로 들어갈 확률이 가장 높아요? 바이오로 들어갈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폭락 이후에 주가를 다시 부양시킬 이 섹터는 바이오가 가져갈 확률이 제일 커요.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이시죠? 이번 폭락 이후에 가장 빠르게 주가를 회복하고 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어쨌든 생물보안법, 우리가 현재 그 중국의 뭐죠? 우시? 여기가 생물보안법이 통과되면서 중국 의약품을 못 쓰기 때문에 이거 CDMO로 해당되는 그 가장 수혜가 어디예요? 삼바입니다. 그래서 폭락 이후에도 사실 지금 30% 가까이, 30%가 아니죠. 20% 가까이 올랐죠. 그러니까 바이오가 가져올 훈풍이 이 코스피, 코스닥 포함해서 상당히 거세다는 겁니다. 우리 올 여름 상당히 더웠잖아요. 상당히 많이 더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좀 시원하고 찬란한 가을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섹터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종목이 HLB였으면은 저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나라 증시가 현재 자금이 많이 이탈이 되고, 그리고 사실 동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가장 자금력이 약하잖아요. 한국 증시에 붐을 불어올 수 있는 이 선두가 될 수 있길, HLB가 그 중심에 설 수 있길 저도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밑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